삼재라는 건 천지인, 하늘, 땅, 인간에 일어나는 일이 재앙이 여덟 가지가 온다 그랬잖아.
네.
이거를 다 겪은 사람이라고 보여줘. 나는. 공과 사를 구, 구분을 하고 당신 건강을 좀 챙기시고 이제는 고생이 이제 음, 반은 끝났다고 봐. 이 사람은 어찌 보면 이 사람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어, 또, 어, 이어서 한 분의 생년월일만 드리고 신점을 의뢰를 할 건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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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남자분이고요.
근데 이제 잠깐 이제 뭐, 뭐 옛날 얘기는 할 거 없고 어쨌든 이제, 이제 환갑이 넘었잖아.
음, 네,
그러면 이 사람을 볼 때는 어쨌든 이제 좋은 얘기부터 해볼게.
네,
어쨌든 내년에 해묘미 삼재가 들잖아.
음,
근데 업삼재가 많아. 어, 특히 토끼띠.
네,
어, 업삼재로 들어온다고 보이거든요.
네,
어, 이제 대신 이제 삼재풀이를 잘하고 가야지. 응? 근데 내가 환갑수왕부터 시작을 해서 육십부터 해서 육십, 육십일, 육십이잖아.
네,
이 삼 년 세월이 삼재야, 이 사람은.
어, 네, 어,
쉽게 말하면. 어? 삼 년 세월이 삼재래.
네,
우리 아까도 이제 전, 전 시간에도 내가 얘기를 했지만 삼재라는 건 천지인, 하늘, 땅, 인간에 일어나는 일이 재앙이 여덟 가지가 온다 그랬잖아.
음, 네.
이거를 다 겪은 사람이라고 보여줘. 나는.
음.
삼재도 아닌데.
정말 희- 많은 희노애락이 있었, 고- 많은 고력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보여져. 근데 굉장히 깐깐해요.
네, 네, 음,
이 사람 성격이 깐깐하고 영리하고. 그러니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사람이야.
네,
좋아하는 사람은 굉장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 굉장히 싫어하고.
음, 네,
그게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거거든. 근데 싫어하는 사람은 왜 이 사람이 싫으냐면 너무 정확하니까 싫대.
음, 네,
응?
네,
좋아하는 사람 나랑 너랑 공감대가 형성이 되니까 좋은 거야.
네,
그런 사주의 성향이 있어. 그래서 이 사람도 공을 무척 많이 들여야 될 사주는 분명해요.
음,
어, 그래서 삼재를 올해는 이 삼재가 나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삼재가 아닌데 삼재 팔 년을 겪은 것 같아.
음, 음,
아파야 되고 또 병원에 입원해야 되고 또 사람하고도 싸워야 되고 또 어, 사람하고 싸우는 게 뭐 치고 펴고 싸웠는지 어쨌든 사람하고 꼭 싸우는 게 뭐 무슨 치고 펴고 싸우는 건 아니잖아.
네, 네, 음.
응?
그렇죠, 그렇죠. 예.
여러 가지 일들로 싸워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또 관재에 귀설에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삼재 팔랑 관재 귀설을 다 겪었대.
네, 아,
이 사람이. 삼재도 아닌데.
네,
근데 올해부터는 이십오 년도?
네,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업삼재로 들어서, 응?
네,
업삼재로 들어서 이 사람이 음, 운이, 운기가 바뀐대. 응.
음,
운기가 바뀌어서 그동안에 고생했던 마음고생, 또 뭐 사업을 하는 사람 같으면 어, 사업의 흥망성쇠가 흥으로, 어?
네. 네.
흥으로 가는 형국이고, 또 인간이 날 따르는 형국이고, 그동안에 뭐 힘들었던 거, 그러니까 뭐 관재가 있었으면 관재, 뭐 소송이 걸렸으면 소송, 뭐 여러 가지 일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 한 해라고 그러네.
네. 네. 음. 아.
어떻게든 정리는 된다고 그래.
어.
근데 나한테 궁금한 게 뭔데, 근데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을,
저는 사실 뭐 방금도 잠깐 설명해 주셨지만 이분의 이천이십오 년도에 신년운세가 좀 궁금하거든요.
응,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어, 응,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들었을 땐 좀 좋다고 느껴졌거든요.
응, 응,
신년운세가.
응, 응,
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엄청 한 번에 고비는 들어와.
음.
한 번에 고비는 들어온다.
네.
응? 그게 사월, 어? 삼, 사월.
음.
어, 삼, 사월에 이 사람이 고비는 들어와.
네.
이 고비를 잘 넘기면 내가, 어? 내가 지금까지 쌓았던 나의 무슨, 뭐, 캐리어라고 그래야 될까?
커리어, 네, 네.
커리어? 우리가 이제 뭐, 어, 나, 지금까지 내가 쌓았던 커리어가 있잖아.
네.
응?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빛을 본다? 빛을 본다? 이렇게 보여져.
오.
어, 그렇기 때문에, 근데 고비야.
네.
이제 음력 삼, 사월이 고비야.
아.
흥망이 이제 큰 망에 음, 결론을 짓는 무슨 그런 기운?
네. 네. 네.
이제 삼, 사월, 사, 오월까지? 어, 그때까지는 이 사람한테는 고비라고 그래.
음. 아, 근데 음력 삼, 사월만 좀 고비가 있고 나머지는 어쨌든 좀 빛이 난다.
음, 음. 그러니까 그동안에 내가 이제 뭐 열심히 해왔던 거에 빛을 본다고 그래.
네.
그렇게 보여지거든?
네.
근데 건강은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음. 건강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 혈관 쪽으로, 혈관, 뇌혈관이나 뭐 이렇게 혈관 우리가 뭐 이제 뭐 그 뭐라 그래 뭐 아니 뭐라 그래 그거 갑자기 어 뭐 뇌출혈 뇌경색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뭐 뇌출혈 이런 거.
혈관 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
네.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그 아까 그랬잖아, 전자에 어 뭐 삼 년 동안 진짜 삼재도 아닌데 삼재를 겪었다고.
네. 음.
그런 부분들로 스트레스로 인해서 굉장히 이 사람이 어 이게 노화됐다 그래야 될까?
네.
응? 건강이 그런 부분들로 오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돼 올해는.
어, 그러면 이분도 마찬가지로 선생님한테 예약을 하고 온다면은 저는 선생님이 이렇게 또 칭찬해 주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데 이분은 조금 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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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내 앞에 있다면 일단은 어, 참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겨서 애썼어.
네. 음.
어? 애썼어.
네.
그리고 당신도 욕심이 많아서 어?
네.
어, 사주팔자에 어쨌든 어, 높이 되고 어쨌든 어, 어떻게 보면은 나란 일을 하라는 사주가 분명한데, 응?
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안 됐든, 그리고 지나간 건 다 그렇다 치더라도 이번에 삼재 삼 년, 어, 남들은 삼재도 아닌데 당신은 삼재도 아닌데 삼재를 겪었으니 그렇게 보니까 애썼다고 하고 싶어, 나는 그 사람한테. 그래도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하고 싶어. 응.
음.
공과 사를 구, 구분을 하고 당신 건강을 좀 챙기시고 이제는 고생이 이제 음, 반은 끝났다고 봐.
음.
이 사람은 어찌 보면 이 사람이 평생 삼재 같아. 바람이 많아.
네.
바람, 인간바람, 어쨌든 인간바람이 사람이 제일 많으니까 이제는 인간바람 좀 좀 불리고 좀 쉬었으면 좋겠어 이 사람이. 응, 아픈 것도 좀 요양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점이 이렇게 나와.
음. 네.
아우, 짜증나게. 응?
어, 아, 근데 뭐, 왜 짜증 나시는 걸까요?
이 사람이 지금 그런가 봐.
어,
뭐가 화가 단단히 나 있어 지금. 짜증나고. 응.
오케이.
어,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이 사람 마음이 자꾸 나한테 전달이 되나 봐.
그렇죠.
그러니까 화가 나고 짜증나고 마음은 급하고 해야 될 일은 많고 어 자빠지고 넘어지고 깨지고 막 이런 것들이 자꾸 보여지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 스스로 내가 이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나 봐. 짜증나고 정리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나한테 전달이 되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나도 말이 빨라지고 이 사람도 아유 말도 빠르고 있잖아요.
네.
엄청 정확한 사람이야.
음.
근데 이제 뭐라 그럴까.